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덕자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총 안강망배가 한 척 들어왔고요. 자망배 6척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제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병어철이잖아요. 병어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 병어를 꼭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아직까지 늦지 않았으니까 병어를 좋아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저장을 하셔가지고 1년 동안 양식을 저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횟감 가능하고요. 구이도 가능하고 조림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보시면 계속적으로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잖아요. 병어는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병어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고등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이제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목포 먹갈치 이제 금어기에 들어갔잖아요. 쿼터제 때문에 조금만 입판이 된 상황이고요. 그 중에서 새띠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새띠 갈치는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오는 사이즈 중에 하나고요. 가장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맛있습니다.